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제 소띠 되시는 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들 띠별 운세입니다. 자, 소띠 되시는 분들 여러분들 시월달 이제 운세를 보기 시작을 할 건데, 자, 스물아홉 살, 마흔한 살, 쉰세 살, 예순다섯 살, 일흔일곱 살이 있습니다. 자, 스물아홉 살. 자, 이분들 뭔지 모르게 되게 분주하고 바쁘고 조금 뭔지 모르게 어, 이렇게 약간 좋은 기운에 돈 냄새가 좀 난다고나 할까? 여러분들 약간 좀 금전적으로 여러분들 아홉수라고 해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금전적으로 내가 뭔지 모르게 손해를 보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손해를 보는 만큼 여러분들 좀 가지고 오는 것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분들 이렇게 스물아홉 살 정축 나시는 분들 너무 자꾸만 욕심을 부리지 마. 음, 욕심이 많다 그래요. 지금 욕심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힘들 만한 수준이 들어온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시월 달에는 욕심을 좀 버려놓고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사업하시는 양반들, 이분들 머리가 되게 똑똑하고 되게 신중한 성격이란 말이에요. 지금이 기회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뭔지 모르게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적에 시월 달이나 그 정도 때. 그래서 내가 봤을 적에는 우리 신령님들 하시는 말씀은 확장하지 말아라 그래요. 어. 지금 장사가 잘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다른 쪽으로 옮기게 되면은 되는 것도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 여러분들 내가 봤을 적에 이분들도 뭔지 모르게 이동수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뭔가를 합격을 해서 좋게 이동을 하는 거는 여러분들 상관없는데, 내가 이 회사에서 이 직장을 다니면서 사람 때문에 힘들어, 월급 때문에 힘들어, 뭐 때문에 힘들어, 여러분들 아홉 수를 이겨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계시는 게 좋겠다라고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매매적인 부분은 여러분들 그래도 어찌됐건 간에 뭐 내가 봤을 때 집, 집이나 집을 이사하는 게 좀 많이 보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봄가을로 이사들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들. 큰 뭐 나쁘지 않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스물아홉 살 젊은 청춘들이여, 힘을 내십시오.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네. 자, 마흔한 살입니다.
우리 마흔한 살 을축에 나시는 소띠 분들인데요. 여러분들 조금 머리 아플 일이 있다라고 얘기해요. 금전적으로 시월 달에 뭔지 모르게 조금 많이 금전이 막힙니다. 지금 봤을 적에. 자, 내가 금전 때문에 너무 힘들고 뭔가를 돌파구를 찾아야 된다. 과감하게 선생님들하고 상의하십시오. 무당은 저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분들도 많으니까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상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직장 다니는 분들도 머리 아프다 그래. 음, 좋은 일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머리 아플 일이 있다. 여러분들 원래 명절 때 되면은 이렇게 변화가 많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금전적인 면모에서 약간 머리 아플 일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적에 사업하시는 분들도 투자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약간 좀 어, 조금 생각을 좀 깊게 하셔서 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여러분들 되도록이면은 시월 달에는 이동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찌 됐건 간에 머리가 너무 아파. 음, 내가 뭔가를 이렇게 돌탑을 하나, 둘씩, 세 개, 네 개씩 쌓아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사십 대에 접어들었잖아요, 이, 이 양반들이. 그러니까 어찌됐건 간에 쌓아 올려야 되는데 쌓아 올리려고 하니까 자꾸 너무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돌탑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쉰세 살입니다. 자, 이분들 여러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주목하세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확장이나 예, 뭔지 모르게 큰 재물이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시월 달에. 내가 구월 달에 뭔가 계약을 해야 되고 뭔가 저 사람하고 사업 파트너하고 동업자하고 뭐하고 뭐를 해야 되는데 이게 빠가리가 됐어. 나가리가 됐어. 근데 어찌 됐건 간에 시월 달에는 안 되던 문서들이 하나둘씩 정리가 된다라고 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아이티 계열, 공기업, 여러분들 뭐 대기업, 여러분들 중소기업 다 포함 없이 시월 달에 여러분들 내 자리에서 뭔지 모르게 변화가 들어온다. 음, 직장을 옮기는 것 같아요. 더 좋은 쪽으로 옮긴다든지 아니면은 그런 쪽으로 옮겨서 여러분들이 조금 혜택을 볼 일이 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적에는 여러분들 이때 좋은 자리가 나오면은 여러분들 이동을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래요.
건강은 당연히 조심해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 그래도 어, 희한하게 뇌 쪽으로 이렇게 안 좋은 것도 좀 보여지고 음주 쪽으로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시월달 어찌됐건 간에 뭐 운, 술 드시고 운전하시고 이런 거는 조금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순다섯 살입니다. 자, 이분들 여러분들 금전적으로 나쁘지가 않아요. 자, 구월달도, 구월달에 옆, 구월달의 영향이 지금 시월달에도 이루어진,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분들 곡상 소리가 들려온다라고 합니다. 자, 어찌됐건 간에 곡상 소리라고 하면은 누가 돌아가신다든지 아니면은 집안에 우환이 낀다든지 약간 좀 이런 게 좀 있는 걸로 좀 보여지거든요. 제가 다른 띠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조금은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되도록이면 상가집 조심하세요. 상가집 조심하셔라. 음, 건강도 조심하셔라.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곡상 소리가 들려오면은 가까운 분이면 가는 게 맞는 거고, 비방하고 가세요. 여러분들 유튜브에 많이 나오니까 참조하세요. 나한테 맞는 거를 선택을 하시란 말입니다. 자, 매매적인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조금 힘듭니다. 시월 달에 많이 움직이지를 않아요. 많이 움직이지 않는 격이기 때문에 조금은 내가 손해를 보도, 보고 팔려면 파시고 아니면은 냅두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축생 나시는 분들은 시월 달에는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여러분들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일흔일곱 살 기축생이에요. 참 럭키세븐 좋아하죠, 우리나라 사람들, 여러분들. 네, 집안이 화목합니다. 집안, 집안이 화목하다는 거는 여러분들 금전적으로, 그리고 건강, 매매, 여러분들 뭐 시월 달에 뭐 추석에 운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기축생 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집안이 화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금전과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어, 하시는 분들 더 번창하리라고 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나쁘지가 않고요. 네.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뭔지 모르게 기쁜 소식이 들려오고, 뭔지 모르게 내가 행복하고, 아픈 분들은 병이 낫고, 응?
병, 병이 또 생기신 분들은 또 해결책을 찾게 되는 그런 시월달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흔일곱 살 나시는 우리 기축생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시월달에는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하시고 조금 이렇게 좋은 일이 많으니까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가시면은 좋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소띠의 시월달 운세를 봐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잘 참고하셔서 나한테 맞는 것과 안 맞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하시기를 여러분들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저는 용궁도령 최기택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